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싯딤나무로 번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길이는 5규빗, 너비도 5규빗이 되는 정사각형으로 높이는 3규빗이었습니다. 네 모서리에 각각 뿔을 만들어 뿔과 제단이 한 덩어리가 되게 하고 제단은 청동으로 씌웠습니다. 재 비우는 통, 부삽, 피 뿌리는 대접, 고기 포크와 불판 등 제단에 쓰이는 모든 기구들도 청동으로 만들었습니다. 또 제단을 위해 청동으로 된 그물판을 만들어 제단 높이의 2분의 1쯤 올라오도록 제단 밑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청동 그물판에 네 모퉁이에 장대를 끼울 청동 고리를 부어 만들고 싯딤나무로 장대도 만들어 청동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제단 양쪽에 장대를 고리 4개에 끼워 운반할 수 있도록 했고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청동으로 대야와 그 받침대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회막 문에 모인 여자들의 거울을 녹여 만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뜰을 만들었습니다. 남쪽은 길이가 100규빗으로 고운 베실로 만든 휘장을 드리웠습니다. 또 기둥이 20개, 청동 받침대가 20개 필요했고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북쪽도 역시 길이가 100규빗으로 기둥이 20개, 청동 받침대가 20개 필요했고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서쪽은 폭이 50규빗으로 휘장이 걸렸고 기둥이 10개, 받침대가 10개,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동쪽의 폭 역시 50규빗이었습니다. 뜰 오른쪽에는 길이 15규빗짜리 휘장이 걸렸고 기둥 3개와 받침대 3개가 세워졌습니다. 뜰 문 왼쪽에도 길이 15규빗짜리 휘장이 걸렸고 그와 함께 기둥 3개와 받침대 3개가 세워졌습니다. 뜰을 둘러싼 모든 휘장은 고운 베실로 만들었고 기둥 받침대는 청동으로 만들었으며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었고 기둥의 머리는 은을 씌운 것이었습니다. 뜰의 모든 기둥에는 은 가름대가 꽂혔습니다.
뜰 문이 되는 휘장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을 수놓아 짠 것으로 길이가 20규빗이고 높이는 뜰 주위에 둘러 걸린 휘장과 마찬가지로 5규빗이었으며 거기에는 기둥 4개와 청동 받침대 4개가 세워졌습니다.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기둥머리는 은으로 씌운 것이었습니다. 성막과 주변 뜰의 말뚝은 모두 청동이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번제단과 물두멍, 성막의 뜰을 어떻게 제작했는지 그대로 기록해 놓은 말씀입니다. 말씀은 만들었고, 씌웠고, 꿰었고, 짰다는 과거형의 반복적인 기록을 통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대로 번제단과 물두멍과 뜰을 만들었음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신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비롯하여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막의 제작에 참여토록 한 많은 일꾼들이 만들고 씌우고 꿰고 짜서 만들게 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하여 만들었음에 대한 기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작은 그 무엇 하나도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으며 허투루 감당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셔서 감당하게 하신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 어떤 기준을 가지고 행했습니까? 말씀 안에서 행함으로 우리의 인생에도 성막의 일꾼들과 같은 순종의 기록이 써 내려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날 건지시는 나의 하나님, 찬송 받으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주 나의 방패, 나의 산성, 내 피할 바위, 또 나의 구원.